안녕하십니까, 직곡입니다. 오늘은 어, 단학 기초 강의 지난 시간에 이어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어, 횡격막에서 일 차 경락이 막힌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걸 뚫는 호흡 길이가 십 초, 십 초, 들숨 십 초, 날숨 십 초. 평균적으로 그 데이터를 내보니까 그렇다는 겁니다. 사람 따라 좀 차이는 있습니다. 더 몰입도나 어떤 기운이 더 좋으신 분들은 좀 더 빨리 횡격막에 있는 경락을 뚫기도 하고, 좀 더딘 분들은 빠르면 뭐 팔십팔, 칠십칠에서도 가능합니다. 더딘 분은 십이나 십삼, 한 십오, 아니면 이십 이 정도까지 더 늘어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어, 개인마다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어, 대략 십 초, 십 초에서 횡격막을 뚫고 폐호흡을 하다가 어, 횡격막에서 일 차 어, 관문처럼 걸림이 있었는데 뚫고 내려가더라. 그러면 쭉, 어, 길이 나는 것처럼 느-, 느낌이 드시면서 배꼽 있는 데까지, 어, 그 기운이 내려갑니다. 물론 의식이 하단전을 향하고 있으니까 하단전에 가서 기운이, 어, 어, 머금고, 어, 그 안에 이렇게 정착하겠습니다만은, 어, 거기까지는 아직 덜 느껴지고, 어, 길이 났다 이 정도 느낌은 드실 거예요. 그때가 길이가 십 초, 십 초다. 예. 거기서 바로 하단전을 느끼는 게 아니라 배꼽에서 왼쪽으로 빠집니다. 왼쪽 그걸 이제 좌엽이라고 부를 때 좌측 옆구리에 어떤 그 배꼽이 본점이면은 지점같이 생기면서 기운이 뭉치면서 그쪽으로 길이 납니다. 기운이 가는 느낌이 들고요. 밀고 가는 느낌이 들고, 다 뚫리고 나면 기운이 그 배꼽에서 어떤 그 좌엽까지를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때가 이제 배꼽까지가 십, 십이었으면은, 어, 좌엽을 뚫을 때는 십오, 십오 정도, 예, 그 정도가 평균 호흡 길이입니다. 그러다가 원을 그리면서 위쪽으로 올라옵니다. 명치까지. 그때가 이십, 이십, 오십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호흡은 늘려가야 된다고 지난번 설명드렸습니다만은 더 늘릴수록 경락을 더 뚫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단학을 해본 입장에서는 당연히 짧은 호흡 길이로는 이 명치 뚫기도 쉽지 않고 횡격막을 뚫기도 쉽지 않고, 횡격막 뚫고, 어, 배꼽까지 기운이 가더라도 거기서 이제 배꼽을 중심으로 원을 그리면서 한 바퀴 돌릴 텐데요. 그걸 다 뚫으려고 하셔도 호흡 길이가 좀 이렇게 일 분 정도는 돼야 된다. 방금 명치까지 이십, 이십이었으니까 합치면 사십 초 호흡이겠죠. 네. 그 다음 또 가보겠습니다. 이제 우측이겠죠. 원을 그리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. 먼저 어떤 지점같이 에너지가 우측으로 뭉치기 시작하고, 어, 툭 이렇게 밀어주는 어떤 그 느낌이 들면서 기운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. 그래서 완전, 완벽하게 길을 내는데, 어, 우엽까지 호흡 길이가 이십오, 이십오, 오십 초입니다. 합쳐서 저희가 호흡 얼마냐 할 때 오십 초 호흡, 호흡입니다. 그러면은 이십오, 이십오를 말하는 겁니다. 들숨 날숨을 합쳐서 한 호흡이라고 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이제 배꼽 아래로 가겠죠. 거기가 하단전 자리 아니겠습니까? 저희가 지금 의식을 하단전에 주고 있으니까. 그렇지만 바로 하단전이 결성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, 어, 그 배꼽을 중심으로 한 바퀴 돌면서 원을 그리면서 좌엽부터 명치, 우엽, 그 다음엔, 그 다음 하단전. 그때가 이제 호흡 길이가 삼십, 삼십, 네, 일 분이겠죠. 그러니까 제가 대략 한 일 분 정도 어떤 호흡 길이가 그 되면은 이 전체를 한번, 예, 경락을 돌릴 수 있다. 어, 배, 배꼽을 중심으로, 예, 어, 이렇게 또 그, 돌면서, 그러니까 어, 단학에서는 위쪽은 하늘이고 아래를 땅으로 보는데, 땅에서 지금 이렇게 천기를 머금, 머금는 건 아니고, 어, 이 배 쪽에 있는 오장, 어, 오장의 기운을 두루 머금어서 오행의 기운을 두루 이렇게, 어, 조화시켜가지고 하단전을 만든다. 그때가 삼십, 삼십 호흡 길이로, 길이로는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 한 일 분쯤 가시면 이제 하단전이 이렇게 에너지를 다 머금으면서, 어, 하단전에서 이렇게 결성이 됩니다. 네. 어렵진 않으시죠? 이렇게 일 분까지 가는 과정을. 예. 그래서 일 분까지 도달하셔야 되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빙글빙글 이제 원을 그리면서, 어, 배꼽을 중심으로 원을 그, 그리면서 도는 게 느껴집니다. 또 이제 여러분들이 안 하시면은 좀, 좀, 어, 술 드시고 아니면은 어떤, 어떤 그, 어떤, 어, 부부관계 하고 좀 에너지가 충나면 좀 호흡이 밀립니다. 일 분에서 한 오십 초나 이렇게 오십오 초나 오십 초나 이렇게 좀 밀리는데, 사십 초대로나 밀리는데, 그때 걱정하지 마시고, 어떻게 안 쓰, 안 쓰고 살겠습니까? <laughs> 충전했다는 것은 또 쓰려고 충전한 것도 있기 때문에, 그렇지만은 저희 선생님도 그런 걸로 밀렸다 하더라도, 아니 좀 독에서 그 한 바가지 써서 이렇게, 이렇게 떠서 썼다 하더라도 또 그 이상으로 채워버리면은 더 찬다. 예, 그러니까 너무 쓰는 거 한 바가지 쓸 때마다 다 걱정하시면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? 예, 단, 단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, 세상 사는 이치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썼더라도 다시 충전하시면 되니까, 예, 호흡을 뭐 한두 시간 더 해버리면 되죠. 한 시간 했다면 두 시간 해버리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충전되니까, 또 좋은 거 잘 드시고 정도 충만하게 하시고, 예, 써, 사용했다면은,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 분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이 아래에 도는 게 아니라 하늘로 올라갑니다. 그게 이제, 어, 하단전에서 회음으로, 회음은 성기와 항문 사이라고 그랬습니다. 거기 내려가서 그 다음 뒤로 솟구칩니다. 척추를 타고 쭉 올라갑니다. 굵게 올라가다가 또 걸려요. 마디마다 관절이 있습니다. 예. 이 명문 쪽에, 그 신장 뒤쪽에 관절이 있고, 등, 이 가슴, 전중 뒤쪽에 또 관절이 있고, 그 다음 또 이렇게 목 타고 올라갈 때 또 이 뒤통수 쪽에 또 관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세 마디 뚫고 올라가면은 이제, 어, 이마 쪽으로 내려오게 되는데, 어, 물줄기처럼 이렇게 솟구쳐서 올라가고, 이제 목 좀 만나면 가늘어집니다. 가늘어지면서 이제 쭉 타고 이렇게 넘어오는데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하늘로 올라온 거잖아요. 땅의 기운이 지기가 솟구쳐가지고, 그러니까 기화돼서 올라오는 거죠. 자꾸 불로 데피니까, 의식의 불로 데피니까 올라오는 건데, 이제 이마쯤 만나면 서늘해지면서 이제, 어, 그 비가 내리듯이 이제 물줄기로 변해가지고 또 앞쪽으로 또 흘러내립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한의학 서적 보시면은 정경 십이경이라고 경락도가 그려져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이제 나와 있는 이제 위경, 방광경 뭐 이런 거 따라서 이렇게 쭉 흘러내리면서 경락을 뚫어주고, 앞뒤로 먼저 뚫고, 뒤가 독맥, 임맥, 앞으로는 임맥, 그 다음에 나머지 경락들 이렇게 채워주면서 어떤 경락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뚫어줍니다. 그래서 이제 나와 동일한 등신대의 몸을 만듭니다. 에너지의 몸을 이제 확인하는 거죠. 원래 있었는데, 있으니까 침도 맞으시고 이렇게 뜸도 뜨시고 하시고 마사지도 받는 건데, 경혈을 중심으로 마사지를 받는 건데, 어 이제 일반인들은 모르고 하시는 거고, 이렇게 다 체험해 본 건 아니잖아요. 단학을 해보고 뭐 한의사가 되고 뭐 마사지가 하고 뭐 뜸사가 되고 이렇게 그런 건 아니니까. 근데 단학인들은 실제로 이제 그걸 다 구현해 보는 사람들이죠. 그래서 아, 나와 동일한 등신대 몸이 있구나. 거기에 에너지를 주입하는 방식입니다. 근데 일반 기운만 다니는 그 길에 아까 정을 태워서 돌렸잖아요. 그 정이 한, 함께 다닙니다. 뭉클뭉클하게 이렇게. 그러니까 드시는 것도 잘 드셔야 돼요. 그러면은 이제 그 나와 동일한 등신대 몸이 확인되고, 거기에 이제 에너지를 좀 채우는 방식이에요. 근데 일반 에너지가 아니라 정까지 이렇게 한번, 일반 탁정, 우리가 사용하는 부부관계에서 남녀 이렇게 해가지고 애기 낳고 이렇게, 어, 생명을 창조하는 데는 그 정도 정이면은 상관이 없는데, 그 정으로는 에너지의 몸을 못 만듭니다. 좀 탁하기 때문에 불로 해서 한번 정련한, 연금술이죠. 연금술사가 이렇게, 어, 어, 잡초들을 모아서 이렇게 불로 정련해서 금을 만든다고 하듯이, 우리 안에 그 불순물을 제거하고, 음식도 들어, 들어오는 것마다 사실 다 정순하다고 말 못하잖아요. 쌀이 제일 정순하더라고요. 근데 예. 나머지는 뭐 돼지고기 무슨 고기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데 탁하죠. 근데 그 정, 정은 있습니다만 탁합니다. 그래서 불로 다 태워가지고 이렇게 정순한 이렇게 어, 기운과 정을 온몸에 해서 보내면은 이제 그, 그 라인 길 따라서 쭉 이렇게, 이렇게 에너지가 흐르면서 구석구석 채웁니다. 그래서 그게 밀도가 높아지면은 그런 그 부활의 몸이나 어떤 의성신이나 에테르체도 가능하다. 그러니까 원리는 뭐 심플하죠. 제가 봐서는 단학 원리는 심플합니다. 그냥 자연계의 원리를 이 지구상의 어떤 그 순환의 법칙을 어, 어, 그 그대로 그 몸이 어, 어, 그대로 이렇게 참조해서 만들었다. 제가 봐서는 신이. 그래서 어, 대류현상이 그대로 일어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셔가지고 이건 뭐 말로만 그럴 게 아니라 확인해 보셔야 훨씬 더 이렇게 리얼하게 느끼실 거고, 아 진짜 예전 분들이 뭐 신선술인 이런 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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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빈말이 아니고 실제로 이게 가능하구나. 신비화만 할 게 아니라 더 원리를 명확하게 말씀드려가지고 본인이 실험해 보시고 체득하셔가지고 어, 그런 증인들이, 그러니까 산 증인들이 많아지면은 더 자명해지겠죠. 어, 이런 그 에너지 수행, 수행법도 분명히 또 침은 맞으시면서 뜸은 뜨시면서 아 좋다 하시는데 또 에너지 차이는 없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있는데 개발 안 돼 있는 사람과 개발돼 있는 사람 이렇게 갈리겠죠. 그래서 좀 더 보다 그, 그, 그런 그 어떤 심리적인 그 여기는 그런 부분들도 더 자명했, 자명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 뭐 단학 세 번째 강의, 기초 강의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